주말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. 그 비는 저의 안타까운 눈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아, 속이 너무 쓰려. 어떻게 사면번이 나오지? 파란색 볼이 판을 쳤죠, 지난주는. 어쩌겠습니까? 뭐 저의 운이겠죠. 자, 마들역입니다. 자, 이번 주 제가 선택한 로또 명당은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 스파에서 이번 주는 모두 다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월요일부터 이렇게 비가 오면은 조금 우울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, 자, 힘을 좀 내봅시다. 자, 우리에게는 천칠 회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. 아, 지난주 천육 회는 우리랑 조금 안 맞았다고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, 자, 이번 주에 또 한번 승부수를 띄워보겠습니다. 속이 쓰립니다. 저는 매주 속이 쓰려요. 구입하는 양도 양이지만은 뭐가 없어. 사 등도 안 보이니 이거 뭐 그래도 포기는 못해. 절대 포기할 수 없어. 저는 꼭 일 등이란 자리에 꼭 한번 앉아볼 거야. 끝까지 할 겁니다. 자, 노원 스파에 도착을 했습니다. 확실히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들이 없네요. 들어가서 기가 막힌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. 뒤에 플랜카드도 바뀌었죠. 사십칠 번째 일 등 당첨. 어, 이 주 전에 당첨이 됐습니다. 그 이후로 제가 처음 와봤는데 역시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답습니다. 아, 그런데 왜 나한테는 번호를 그렇게 주는 거지? 뭐 제 운이죠 뭐. 이건 비가 오는 것도 아니고 안 오는 것도 아니고 애매하네. 어, 제가 요 근래 계속 밀어붙이는 번호들이 있어요. 한 두 개, 세 개 정도 되는데 아, 끝까지 안 보이더라고. 재수가 징그럽게 없지. 언제까지 안 보이려나? 그래, 끝까지 한번 해봅시다. 계속 똑같이 구입을 할 겁니다. 안녕하세요, 한방컷입니다. 로또 천칠 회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천육 회는 아쉽게도 우리의 순번이 아니었습니다. 이렇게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천칠 회가 우리의 순번인가? 뭐 이런 느낌도 있잖아요. 어, 이번 주 제가 선택한 로또 명당, 아, 노원 스파입니다. 이 주 전에 일 등 당첨자가 나왔었죠. 바로 오면 바로 연짝으로 이렇게 당첨되기가 쉽지 않아서 한 주 거르고 이번 주는 노원 스파에서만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 자존심이 허락치 않지만 목표치를 조금 낮춰야 될 것 같아. 이 등 정도. 이 등도 너무 감사합니다 한데 그걸 줘야 말이지 그게. 로또 천칠 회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 스파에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
지난 주말은 저는 눈물이 앞을 가려가지고 비도 오고 속도 쓰리고 화가 나는 주말이 아니었나 싶어요. 예, 그런 걸 또 담고 있으면은 또 새롭게 시작하는 이번 주가 전부가 다 망쳐지기 때문에, 저 같은 경우는 토요일에 추첨이 끝나잖아요. 그 이후로 저의 유튜브에 대한 댓글은 쳐다보질 않습니다. 아예 들어가 보질 않아요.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또 여러분들께서 좀 안 좋은 말씀들 또 이렇게 또 이거 하실까봐 안 보는 게 <laughs> 마음이 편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야 저도 멘탈을 잡지. 안 그러면 그거 이렇게 유튜브 못해요. 어느 정도 그래 뭐 사 등 정도라도 좀 나오면 이 댓글도 좀 읽고 조금, 그래서 자꾸 이렇게 축축 처지고 어깨도 막 쪼그라드는 것 같고. 아니 로또 일 등이 뭐 쉬워? 언젠간 오겠자고 기다리는 거지. 너무 긍정적이었나? 그래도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하루빨리 일 등이 되기를 바라시는 분들일 텐데 뭐 언젠간 되겠지 뭐. 새롭게 한 주가 시작이 됐으니까 여러분들 뭐 지난 거는 다 잊어버리시고, 여러분들도 제 거 로또 용지 다 맞춰보시죠. 뭐 아시겠지만 저 지난주에 아시죠? 아주 시원하게 오천 원짜리 한 장 나왔습니다. 기분이 좋네. 아, 꽝 아닌 게 어디야, 이런 느낌. 긍정도 이게 정도가 있지, 이게 너무 심한 긍정 아닌가? <laughs> 남들이 보면 바보라고 생각할 거야. 십만 원 투자했는데 오천 원 돼가지고 기분 좋아가지고 <laughs> 바보다. 아, 로또 천칠 회 또 새롭게 한번 달려보자고요. 뭐 저는 로또 분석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요, 로또 일 등 번호를 알려주는 채널도 아닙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좀 알으셨으면 좋겠는 게, 저의 목적은 전국에 있는 로또 명당이 과연 어떤 곳이고 그 기운을 좀 받고자 이렇게 명당을 좀 돌아다니는 유튜버지, 분석을 해서 일 등 번호 뭐 나올 것 같은 번호 막 이렇게 알려주는 채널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 그거 알았으면 저는 진작에 일 등 됐어요. 농협 분점 그냥 안방 드나들듯이 그냥 왔다 갔다 했을 겁니다. <laughs> 그걸 알면. 아, 이번 주 과연 노원 스파에서는 저에게 어떤 번호를 줬을까요? 아, 지난주 삼 연번이 나와가지고, 아, 번호 한번 보러 가시죠. 하나, 둘, 셋, 카트. 아이, 아이, 엉덩이 다 젖었네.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 스파, 이번 주도 어김없이 자 일곱 장을 구입을 했습니다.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일 등 당첨점도 조금 뭐, 아, 저희들이 잘 알지도 못하는 곳에서 당첨자가 나왔죠. 뭐 그쪽 동네 사시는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은 대중들이 봤을 때는 잘 모르는 곳이더라고. 그리고 지난주 같은 경우도 잠실 매점 마음이 아프네. 잠실 매점 한 삼 주 연속 갔는데 뭐 개뿔 뭐 없더라고. 아니 뭐 로또 명당 그렇게 주구장창 댕기면 뭐디요. 뭐가 있어야 되는데 뭐 없네. <laughs> 저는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. 명당이 어딨어 명당이. 내가 가는 곳이 곧 명당이다. 명당을 개척을 하는 뭐 이런 약간 좀 바보 같은 생각인 것 같기도 하고. 로또 일 등이 쉽냐고. 지난주 삼연번이 나왔기 때문에 파란불에서 아. 자, 이번 주 또 저는 삼연번 겁나게 싫어하기 때문에 한번 볼게요. 어, 너무나도 오랜만이네. 자, 노원스파에서 삼연번이 없네요. 아니 조금 이렇게 눈에 들어올 만한 게 번호가 잘 안 보이더라고. 제 눈에서는 이렇게 뭐 급하게 봐서 그런지는 몰라도 봤을 때 그냥 제가 좋아하는 번호들이 좀 많이 보인다 <laughs> 라는 생각이 좀 해봐요. 항상 제가 얘기하는 거에 좀 반대로 나오든지 아니면 내가 얘기하는 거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걸릴 것은 여러분들께서 알아서 걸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의 촉이 정답일 수도 있습니다. 월요일인데 아직까지 느낌은 좀 괜찮은 편? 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니 그렇게 믿고 싶어요. 저는 이제 수요일에 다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수요일도 이곳 노원스파에서 구입을 할 예정입니다. 노원스파에서 내가 뼈를 묻겠습니다. 이번 주는 수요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